이번 시간은 소설 갈등 공부할게요. 갈등이라는 것은 소설, 서사갈래, 영화에서 자주 볼 수 있어요. 갈등은요, 자아와 세계의 대립이에요. 그리고 갈등은요, 갈등으로 끝나지 않아요. 갈등은 사건으로 드러나요. 우리 사이가 안 좋은 애들이 있어요. 얘네 언젠가 한 번은 크게 싸우잖아요. 싸, 싸우니까 그런 것처럼 갈등은 사건으로 드러납니다. 갈등의 이미지 보면은 이렇게 대립하고 있죠. 갈등 관계에 화살표로 그려보면은 A와 B가 이렇게 갈등하고 있어요. 그리고 갈등은요, 사건으로 드러난다고 했죠. 갈등은 서로 사이가 안 좋았던 애들은요, 언젠가 한 번은 싸워요. 일상에서 한번 갈등을 찾아볼게요. 직원들은요, 월급을 올려달라고 해요. 하지만 사장님은 올려줄 수 없다고 말해요. 이렇게 대립해서 갈등하고 있어요. 그 다음 두 가지 마음이 갈등하고 있어요. 하나는 회사를 때려치우고 싶어요. 근데 또 다른 마음은 신용카드 대금을 갚아야 돼요. 이 두 가지 마음이 갈등하고 있어요. 또 요즘에 많이 볼 수 있는 갈등이죠. 여자를 비하하는 남자들과 페미니스트의 갈등, 이런 것도 갈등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설에서 한번 갈등을 찾아볼게요. 소설에서 갈등 찾기. 사씨남정기라는 소설을 보면은 사씨와 교씨가 갈등하고 있어요. 사씨는요, 본처예요. 교씨는 첩이에요. 우리 이런 거 뭐라고 하죠? 처첩 간의 갈등. 이런 말을 쓰죠. 처첩 간의 갈등. 그 다음 소설 김동리의 무녀도 보면은 모화와 아들이 갈등하고 있어요. 모화는요, 샤머니즘적 세계관으로 무당이잖아요. 근데 아들은 기독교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둘이 갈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소설에서 우리는 갈등을 찾아볼 수 있어요. 갈등 공부했고요. 이제 갈등의 양상 다섯 가지 우리 공부해 볼게요. 첫 번째는요, 내적 갈등이에요. 내 안에 갈등. 나 후라이드 치킨 먹을까? 양념치킨 먹을까? 그것도 내적 갈등이고요. 내가 느끼는 고민, 근심, 불안, 방황, 망설임, 분노 등 이런 거 다 내적 갈등이고요. 그 다음 대표적인 게 뭐냐? 이거죠. 우리 이상적 자아와 현실적 자아의 갈등. 이게 바로 대표적인 거예요. 대표적이죠. 뭐 예를 들면은 나는요, 열 시간씩만 앉아서 공부하고 싶어요. 근데 현실적 자아는 엉덩이가 너무 가벼워서 한 시간 앉아있는 것도 힘들단 말이에요. 이런 게 바로 이상적 자아와 현실적 자아의 갈등이에요. 윤동주 시에도 이런 갈등이 드러납니다. 이상적 자아와 현실적 자아의 갈등. 이상적 자아는요, 적극적이고 싶어요. 일제강점기에 적극적으로 저항하고 싶어요. 근데 현실적 자아는 그렇지 못해서 부끄럽단 말이에요. 이런 게 바로 이상적 자아와 현실적 자아의 갈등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갈등은, 이런 내적 갈등은요, 어떻게 해소할까요? 해소하는 방법에 대해서 볼까요?
의지를 다짐할 수 있어요. 뭐 이런 거죠. 어, 나 앞으로 적, 적극적으로 저항하는 삶을 살 거야. 아니면 나 내일부터 열 시간씩 진짜 앉아서 공부할 거야. 이렇게 의지를 다짐할 수 있고요. 아니면 술을 마시고 일시적으로 해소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건요, 고전시가에 많이 나오는 방법이죠. 술 마시고 그냥 잊어버리는 거, 일시적으로 해소하는 거. 고전시가에서 자주 볼 수 있는 해소 방법이죠. 그 다음에 이제 외적 갈등 공부할 거예요. 외적 갈등은 네 가지가 있고요. 말 그대로 외부적인 요인과 갈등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볼게요. 첫 번째는 개인과 개인의 갈등이에요. 개인과 개인의 갈등. 오발탄이라는 소설 보면요, 형과 동생이 갈등하고 있어요. 개인과 개인의 갈등이죠. 형은요, 양심적으로 살아가고 싶어요. 하지만 동생은 양심을 저버렸어요. 그래서 개인과 개인의 갈등이 드러납니다. 선인과 악인의 갈등, 이것도 역시 개인과 개인의 갈등이에요. 그럼 이런 갈등은 어떻게 해소할까요? 악인을 물리치는 방법이 있겠죠. 또 개인과 개인의 갈등이니까 어, 뭐 둘이 화해하고 이해하고 용서해서 갈등을 해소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 외적 갈등 두 번째, 개인과 운명의 갈등이에요. 운명의 굴레, 운명이 테두리에서 벗어날 수 없어서 생기는 갈등이에요. 대표적인 소설 김동리의 역마가 있어요. 성기라는 개인과 역마살 운명이 갈등하고 있습니다. 성기는요, 정착하고 싶어요. 여자와, 사랑하는 여자와 함께 정착하면서 살고 싶어요. 근데 역마살 운명은요, 떠돌아 살아야 돼요. 그래서 개인과 운명이 갈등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박수건달이라는 영화에도 이런 갈등이 나타나요. 박신양이라는 개인과 운명이 갈등합니다. 박신양은요, 잘 나가는 엘리트 조폭이에요. 그래서 물질적으로도 괜찮게 산단 말이에요. 근데 운명은요, 신내림을 받아야만 돼요. 그래서 개인과 운명이 갈등하고 있고요. 그럼 이런 갈등은 어떻게 해소하냐? 뭐 운명을 극복할 수도, 극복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운명에 순응할 수도 있어요. 극복이냐 순응이냐. 근데 한국 소설의 특징은요, 순응이 하는 거예요. 순응이에요. 성기도요, 보면은 나중에는 역마살을 순응을 하고요. 나중에 스스로 떠나요. 그 다음 박신양도요, 신내림을 받아요. 무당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운명에 순응해가지고 갈등을 해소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 외적 갈등 세 번째, 개인과 자연의 갈등. 말 그대로 자연과 갈등하는 거예요. 농촌 배경소설 보면은 자주 나와죠. 농민이란 개인과 자연이 갈등합니다. 농민들은요, 비가 오기를 막 기다려요. 근데 자연은 비가 오지 않아요. 그래서 개인과 자연이 갈등하고 있어요. 우리도 요즘에 이런 거 많이 겪잖아요. 코로나 시대. 우리도 개인과 자연의 갈등 겪고 있어요.
사람들, 이 개인은요, 이 개인은 자유롭게 돌아다니, 돌아다니고 싶단 말이에요. 근데 이 코로나라는 자연은 비말 감염이라서 돌아다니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바로 개인과 자연의 갈등입니다. 이런 거 어떻게 해소할까요? 이런 갈등 해소 방법. 과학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 뭐 비가 안 오면은 수로시설 만들면 되고요. 백신 만들면 돼요. 그 다음 대피할 수도 있고요. 버티는 걸 수 있어요. 비가 올 때까지 버티거나 아니면 백신이 만들어질 때까지 버티는 방법이 있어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외적 갈등 네 번째, 개인과 사회의 갈등이에요. 사회라고 하면요, 현실, 윤리, 제도 이런 것들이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우리 자신도 많이 겪는 갈등이에요. 온달전을 보면은요, 공주라는 개인과 공주 개인, 사회가 갈등이에요. 공주는요, 평민과 결혼하고 싶어요. 근데 사회는요, 봉건적인 신분사회예요. 결혼도요, 신분에 맞춰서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개인과 사회가 갈등하고 있어요. 이런 갈등은 어떻게 해소할까요? 사회를 바꾸려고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못 바꾸면은 그냥 뭐 순응하는 방법 이런 게 있겠죠. 그래서 갈등의 양상 다섯 가지 공부해봤어요. 첫 번째 내적 갈등에는 대표적인 게 이상적 자아와 현실, 현실적 자아의 갈등이 있었고요. 외적 갈등 네 가지, 개인과 개인의 갈등, 개인과 운명의 갈등, 개인과 자연의 갈등, 개인과 사회의 갈등 살펴보았어요.